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경성대학교입니다. 그래서 저기 중앙도서관이고 건학 기념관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건학 기념관 여기가 여기 이 돌탑도 있고, 머리 자유 이래 써놨죠. 자, 중간에 모르겠고 사자유인가 뭐야, 진짜 또 아니고 모르겠다. 한문 공부를 안 해서 내가 몇 개밖에 몰라. 한문 공부 많이 안 했습니다, 저는. 우리 때는 한문 공부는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. 영어 공부를 많이 하지, 아니면 뭐 수학 공부를 한다든가. 여기가 이제 건학 기념관이 여기가 유명한 곳이고, 이 안에 이제 사람 지키는 데 있고, 저 안에 가면 이제 사회관도 있죠. 예. 아, 여기 오토바이들이 그래 많이 지나가나, 신경 쓰이게. 참네. 아, 내 촬영하는 게 방해물들. 오토바이 저게 내가 싫어하는 게, 오토바이 저거는요, 자칫 잘못하면 대형 사고, 큰 사고 나면은 사망 아니면 즉사 아니면은 크게 다치거든. 내가 오토바이 나도 탈 줄 아는데 안 하잖아요. 옛날에 그 신문 배달을 할 때, 신문 배달을 할 때도 그렇고, 그 슈퍼마켓 이제 잠시 이렇게 아르바이트 할 때도 오토바이 타고 배달도 많이 했거든. 근데 저게 안 좋아요. 위험해요. 신호등도 안 지키고, 지멋대로, 막 역주행은 기본이고, 요새 막 다 택배니 뭐니 하면서, 어휴, 복잡하잖아요. 한국 도시, 한국 도로들이. 그래서 내가 상당히 싫어합니다, 그걸. 아, 멋이 아니에요. 멋이 아니에요. 위험한 존재야. 다들 자가용 끌고 다니는 판국에 무슨 오토바이 타고 다녀.
뭐 그쯤 해둡시다. 그리고 여기는 뭐야, 뭐 있네. 한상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그럼 12번이 어디냐면 멀티미디어관 여기거든. 여기가 어디요? 산학협력관도 아니고 아까 뭐랬죠? 건학 기념관 30번이죠. 30번이면 30번이 어디냐면은 여기네. 여기네. 여기에서 경성대가 이제 쭉 있었죠. 난 여기가 요 뒤에까지 가려고 그러는데 모르겠다. 저기는 보세요. 사회관도 있고, 제2 누리생활, 생활관은 기능, 기숙사. 예. 기숙사고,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렇게, 여기는 어디로 가나? 사회관 이리 가고, 여러 가지 말이지. 여기 사회관이 저거 아닙니까? 저거 사람들 있는데 이렇게 뭐 간단하게만 돌아봅시다. 멀리 갈 필요 있겠습니까? 뭐 다 돌아도 그게 그건데. <clears throat> 경성대학교란 이런 제가 이제 여러분 아시는 건 뭐 제가 이제 딴 게 아니고 왜 자꾸 네 학교도 아닌데 네 학교 졸업생도 아닌데 왜 자꾸 이런 걸 찍고 있느냐 하면은 좀 이유가 있어요. 내가 그동안 사실 살아오면서 뭐 대학교 공부 4년제 공부 안 해본 약간 들어가 보기도 했죠. 못해서 그렇지. 예? 뭐 막말로 얘기해서, 예? 다 해봤다 이거야. 근데 안 되더라 이게야. 왜 안 되느냐? 우리나라 시험이란 자체가 굉장히 이게 어렵게 어렵게 내고 있어요.
예, 해도 돼. 지금은 누가 내보고 그런 헛소리를 하느냐 말이야. 어? 젊은 애들하고 나이 든 사람하고 차이도 많이 나고 너무 벌어져 있어요 지금. 생각하는 게. 이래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죽도 밥도 안 됩니다. 예.
<clears throat> 여기서 예술종합 디자인 학부 이래놨거든요. 여기 이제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와 디지털 미디어 학과, 즉 다시 얘기해서 예술학부예요. 예. 예술학부 공부하는데, 하여튼 우리나라 교육은 참 문제가 많다. 나는 편입 국가에서 그렇게 가르치는 그렇게 법률적으로 정했는지는 몰라도 내가 보기에는 안 됩니다. 이래가지고 지 편한 것만 찾고, 남들 어렵게 살면 그냥 무시하려고 떼를 쓰고 말이야. 그것도 안 되고. 이건 멀티미디어과 그렇습니다. 좀 그런 면이 강하죠. 예, 여기는 코로나 19 여기 써놨네요. 여기도 경성대학교 이렇게 써놓고, 예술관이 3번이 3번 우리가 왔던데 저기 써놨어요. 자, 이제 올라갑니다. 예, 여기는 또 여기 보세요. 여기 오르막길이죠. 여기도 내내 오르막길입니다. 오르막길. 차들 좀 답답하죠, 제가 보기에는. 예, 그럼 다음에 다른 학교에서 뵙겠습니다. 어느 캠퍼스 갈지는 아직 정해지는 않으세요. 내 멋에 가니까. 나중에 또 모르겠어요. 또 뭐 부산, 울산 이래 다 돌면 좋은데 또 다른 데 먼 타지 지역에도 갈 의향이 있으니까. 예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여기는 경성대학교였습니다.